좋다. 자, 녹화 시작하고, 제가 이제 피파를 요새 잘 안하고 영상 찍을 때 아니면은 잘 안하고 가끔씩 들어오는데, 가끔씩 들어올 때마다 상점에 들어가면 삼 이 일 상자, 처음엔 그냥 보고만 있었는데 이게 생각보다 오래 파는 것 같아서 삼 이 일, 삼이일 상자 저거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 계정에서 한번, 다른 계정에서 한번 이렇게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과연 이걸로 이득을 벌 수 있을 정도로 주는지 바로 구매를 했습니다. 구매를 했고, 일단은 까보면 어떤 상자가 나올지.
안녕하세요.
삼, 이, 어, 일단 이게 제일 안 좋은 것 같고, 아하, 아, 이런 거구나. 뭐 이런 거는 물론 좋은 거지만 딱 봐도 뭐 오티더블유, 티씨 칠십 이런 거 줄 것 같으니까 까보면, 에이, 좋대. 여기서 뭐 호나우두 뜨면 되지. 음, 여기서 또 다른 계정 들어와서 이 쓰레기, 아니 삼이일 이거 상자 하나 까보면,
안녕하세요.
어, 제일 쓰레기. 와, 진짜 기대도 안 된다 이거는. 그나마 이게 낫지. 한 번 더 해볼까? 하, 여기는 좀 뭐 좀 큰 거 하나 떠줬으면 좋겠는데, 여기 본캐인데 이제 하나 큰 거 줄 때 된 것 같기도 한데.
안녕하세요.
허허허허 개새끼.
아, 더러워!
허허허허 십새. 허허허허 개 같은 새끼. <laughs> 오늘의 결론은 탑클래스 두 달치 사자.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. 어우씨, 개쓰레기 같은 씨. 크리스포, 크리스포, 크리스포. 어? 하지마, 하지마. 하지마.